남미 대륙 최대 빙하가 있는 로스 글라시아레스 국립공원 설레는 마음으로 빙하 전망대로 발길을 옮겼다. 전망대에는 빙하를 보러 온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지만 잔뜩 흐린 날씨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초조해진다. 기다리다 지친 사람들은 발길을 돌린다. 그때 구름 사이로 햇살이 얼굴을 내민다. 너나 할것 없이 들뜬 표정이다. 길게 뻗은 산책로를 뛰어내려갔다. 그 순간 눈앞에 펼쳐진 거대한 빙하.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극지방을 재배하고는 세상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다. 그 눈앞에 펼쳐진 압도적 크기의 빙하. 두렵고도 신비한 자연의 모습이다. 거대한 빙벽 앞에 떠 있는 루빙들. 투명한 빛깔에 마음을 빼앗긴다. 빙하를 더 가까이서 보기 위해 배를 타기로 했다. 해 푸른 색의 빙하 호수를 거슬러 올랐다. 빙하 사진을 보니 조바심이 더 커진다. 하지만 호수 위엔 안개가 자욱하다. 다시 초조해진다. 그리고 잠시 후또한번 파란 하늘 아래로 빙하의 모습이 드러난다. 눈 앞에 펼쳐진 빙하는 거대한 장벽 같았다. 기묘한 형상의 푸르스름한 빙하. Una altura entre 40 y 60 metros sobre el nivel del mar y por debajo del agua el glaciar mide entre 140 y 160 metros y está apoyado en el fondo del agua. Tiene una superficie de 254 kilómetros cuadrados y bueno, es uno de los glaciares más famosos del parque. 바로 그때 빙하가 천둥 소리를 내며 눈 앞에서 무너져 내린다. 빙하 대 폭발이다. 아주 특별한 순간의 경이로움을 만끽한다.

페리토모레노가 특별한 또 다른 이유. 빙하 위를 직접 걸어보는 짜릿한 경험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험난한 바위산 너머 얼음의 세계가 눈앞에 기다리고 있다. 낯선 빙하에 잘 적응하도록 특수한 장비 아이젠을 부착하며 기다리는 설렘의 시간. 드디어 빙하비를 직접 걸어본다. 한 걸음 한 걸음 내 디딜 때마다 들려오는 경쾌한 울림. 눈부시게 하얗고 모든 태양의 빛을 반사해 버릴 듯한 얼음 성벽 속으로 점점 더 Pero se mueve en distintas direcciones y velocidades, no es todo parejo. El hielo es un material plástico que tiene cierta capacidad para adaptarse, pero también tiene un límite. Cuando ese límite es superado por estas diferencias, se fractura en la superficie. 마침내 만나는 빙하가 신비의 마법. 빙하의 속살을 머금은 듯 한없이 투명하고 새파란 빙하수다. 가만히 바라보기만 해도 깊은 가슴속까지 맑아지는 느낌이다. 한 아이가 미지의 빙하수를 손에 담아 마셔본다. 어떤 물맛을 느꼈을까? 빙하가 만들어낸 신비의 마법수일 것이다. 순수한 자연의 향취가 듬뿍 느껴진다. 새하얀 세상 속 아련히 들려오는 투명한 소리. 빙하의 물줄기를 바라보고 있다 보면 마음속 모든 더러움이 씻겨 내려갈 것 같다. 온몸이 짜릿한 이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될 듯하다. 빙하와의 만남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새로운 빙하 호수 디에드마와 만난다. 멀리 설산에서 흘러내려온 빙하수가 가득한 비에드마 호수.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되는 느낌. 예상을 뛰어넘는 엄청난 바람이 밀려온다. 할 말을 잃게 하는 아찔한 시간이다. 대체. 이 바람은 어디서 왔을까 두렵고도 신비로운 자연의 모습이다 비에드마 빙하로 찾아가는 길은 온통 바위산이다 험난한 이 길의 끝 그곳에서 어떤 빙하의 모습을 볼수 있을까. 변화가 심한 날씨탓에 사람들의 발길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곳. 그래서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특별하다. 무엇 때문에 이들은 범상치 않은 이곳을 기꺼이 찾아온 것일까? 마침내 마주하게 된 새로운 빙하, 비에드마 이곳에 서는 빙하 절벽을 오르는 특별한 체험을 할수 있다. 빙하에 울리는 목소리가 묵직하다. 태하얀 얼음 빙하를 깨며 오르는 기분은 어떨까? 미묘한 떨림이 느껴진다 빙하 절벽을 오르는 아찔한 체험을 위해 스페인에서 날아온 노부부 관절이 좋지 않았던 부인에게 빙하 오르기는 늘 바라던 꿈의 순간이었다 매서운 바람에 밀려온 빙하의 파편과 온몸으로 맞서는 그녀를 보며 남편은 비로소 웃음을 보인다.